네, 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좋은 중고차만 선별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정직한 업체 댕댕카입니다. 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바로 현대에서 나온 승합차 그랜드스타렉스 오인승 밴 모델 준비했습니다. 오밴이 진짜 상당히, 상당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생계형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구매를 해가시기 때문에 어, 가격이 많이 안 떨어집니다. 주행거리가 다른 차 같은 경우는 이십만, 삼십만 넘으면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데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이십만, 삼십만이어도 엔진 미션 상태가 좋으면 그냥 다 팔려버립니다. 그리고 가격대도 뭐 지금 보시다시피 매장에 백사십육 대 정도가 있는데 어, 최저가격 사백삼십만 원부터 뭐 비싼 거는 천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주행거리도 조금 놀라실 수도 있어요. 이십만, 삼십만 킬로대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도 이런 차들이 매매가 잘 이뤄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잘 사용하고도 계십니다. 어, 지금 매물 괜찮은 차량 한 네 대 정도 추려 보았는데요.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우선은 차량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좋은 차로 꼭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네, 보실 차량은 이천십 년 이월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오인승 디젤 밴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이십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하였어요. 판매하는 가격은 사백팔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고 유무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단순 교환이 좀 있습니다. 뭐 양쪽 휀다 그리고 뒤 휀다 트렁크 교환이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 금액대에서는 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차 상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별 의미가 없는 것들이고, 그리고 사고가 좀 있어서 다른 것보다 좀 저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원동기 변속기에 누유가 없어야 돼요. 누유가 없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왜 제가 추천을 해드리냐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 보링을 한 차량이에요. 이십삼만 킬로미터쯤에 엔진을 드러내서 엔진 수리를 싹 다 끝낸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미션이 튼튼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주행거리는 이십구만이지만 실질적인 주행거리는 육, 칠만 정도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어, 외관은 은색깔입니다. 은색. 은색인데 좀 오래됐다 보니까 약간 바둑이 색깔이 좀 있습니다. 어, 화물차 좀 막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도색이 뭐 들어간, 도색이 들어간 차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차량 하지만 엔진 미션, 엔진 보링한 차량이기 때문에 짱짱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휠하고 타이어 상태 이렇게 지금 되어져 있고요. 엔진룸 모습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센터페시아는 뭐 스타렉스 다 이렇게 생겼죠. 뭐 따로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그리고 실주행거리 이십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어, 열선 시트 정도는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입니다. 오토. 수동 사시면 안되고 오토 구매하셔야 됩니다. 실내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뭐 딱히 설명해 드릴 게 없어요. 화물차다 보니까 그냥 괜찮다, 안 괜찮다 그렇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간의 가죽 까짐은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람을 싣는 용도고 뒷좌석 같은 경우는 승차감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일 열, 이 열 이렇게 사람을 싣고 뒤에 적재 공간입니다. 적재 공간. 여기다가 짐을 다 때려 실어 가지고 사업하시는 용도로 많이 이용하십니다. 보통 청소업체 하시는 분들도 많이들 사용하시고, 노가다 하시는 분들, 공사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이 사용하시고, 식당일 하시거나 자영업자분들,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들 이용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쪽문 준비되어져 있고요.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접이식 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 차량 사백팔십구만 원이고요. 추천 이유는 엔진 보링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추천해 드립니다. 네, 두 번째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은 이 차량인데요. 어, 이천칠 년 십일월에 출고된 차량이고 이천십팔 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이십삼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어, 이 차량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이게 디럭스 럭셔리 프리미엄인데 등급은 가장 좋은 차량이고, 어, 지금 엔진 미션 상태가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추천해드린 겁니다. 오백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고 유무 살펴보면 이 차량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휀다 트렁크 교환됐고요. 문 두 짝 교환은 아니고 판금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 원동기하고 변속기 누유가 중요하거든요. 이 차량 누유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어, 참 괜찮은 차량입니다. 오월 이십일일 날, 어, 입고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키로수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나중에 타시다 파셔도 그렇게 막 버라이어티한 손해는 안 보고요. 괜찮은 차량이고, 그리고 구매하셔서 주행하시다 보면 뭐 좀 이상하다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오래됐다 보니까 그건 좀 양해를 해주시고 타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좀 이상했다 해서 차가 쓰거나 그런 건 없고 다 잘 타고 계십니다. 이게 금액이 오백만 원이라는 점을 조금 인지해 주셔야 되고, 화물차가 보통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생계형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도 잘 안 떨어지고 순수 일적인 목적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안성맞춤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 차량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어, 옵션도 가장 좋은 옵션입니다. 근데 딱 보면 뭐가 <laughs> 좋은지 잘 모르시겠죠. 근데 크게 차이는 안 나고요. 그냥 접이식 미러 있냐 없냐 그 차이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이 당시 스타렉스입니다. 지금 적재 공간 깔끔하고요. 어, 나름 오백 정도면 구매하셔가지고 부담 없이 업무용으로 사용하시는 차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은 차량입니다. 네, 세 번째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천십이 년 오월식입니다. 왜 추천드리냐면 입고, 입고한 다음에 누유 수리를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오백팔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십이 년 오월식입니다. 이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 살펴보면 단순교환 없-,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엔진 미션 깨끗합니다.
그리고 스타렉스 차량 같은 경우는 외국으로 수출도 나가기도 해요. 수출 나가는 기간이 겹치면 손해 안 보고도 쭉 타시다 팔 수 있습니다. 외국 수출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에 영향을 받지 않아요. 차만 괜찮으면 만 킬로든 이십만 킬로든 똑같은 가격에 다 가져갑니다. 어, 엔진룸 깨끗하고요. 누유 수리돼서 괜찮은 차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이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실제로 시동 걸어보면 엔진 짱짱하고 좋은 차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사업 대박 나신 분들도 꽤 많거든요. 그리고 이 차량 열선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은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될 정도의 컨디션입니다. 물론 중고차기 때문에 뭐 마음에 안 드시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수준 안에서는 괜찮은 차량이므로 추천을 해드립니다. 어, 타이어 상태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거뜬히 제 생각에는 한 삼십만 킬로미터까지 정비 조금씩 조금씩 보시면서 타시면 괜찮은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네, 이 차량 오백팔십구만 원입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바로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년 유월에 출고됐고 십사 년형 차량입니다. 오인승 디젤 밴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 사고 전혀 없고요. 누유 수리 완료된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판매 가격 칠백만 원입니다. 어, 사고 전혀 없습니다. 아까 제가 사고 있는 차들은 보통 오백만 원대잖아요. 그 차도 괜찮아요. 가성비 좋고. 근데 조금 사고 있는 거 찝찝해 하시는 분들은 이런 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어, 근데 저는 솔직히 이런 생각을 해요. 특히나 사업 용도로 사용하는 생계형 차량일수록 가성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금액이 싸면 쌀수록 좋아요. 싸고 이상 없이 내가 최대한 몇 년 탈 수 있으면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고 있는 차든 없는 차든 엔진 미션만 짱짱하면 이 금액대는 전혀 이상이 없다고 생각 들어집니다. 어, 그래도 무사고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무사고 수준에서는 이 차량이 좋은 차량입니다. 누유수리를 했던 차량이기도 하고 완전 무사고라서 괜찮은 차량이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어, 시트에 조금 조금씩 찢어짐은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감안해 주셔야 되고, 어, 잘 가고 잘 쓰고 짐 많이 실을 수 있고 나라를 돈을 많이 벌게 해주는 그런 차가 제 생각에는 생계형 차량에서는 최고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주행거리 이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기어는 무조건 오토인 거 사셔야 됩니다. 스틱의 시대는 끝났고 직접 운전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보통 직원분들이 많이 운전하시거든요. 요즘 젊은 사람들 스틱 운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토로 구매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스틱이 힘이 좋아서 하신다는 분도 계시는데 요즘 차 같은 경우 오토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이 차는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어, 적재 공간도 이 정도면 에이급이네요. 아까 보셨던 차 같은 경우는 바닥에 녹, 녹도 있는데 녹이 있어도 별 상관없어요. 어차피 적재 공간 쓰는 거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적재 공간도 깔끔하게 탄 그런 차량입니다. 엔진룸도 보시다시피 누유 없이 깨끗한 차량이고요.
어, 휠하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합니다. 이 차량 판매 가격 칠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네 대 정도 살펴보았는데요. 뭐 오백만 원대, 사백만 원대도 있고요. 뭐 차 사고 없고 주행거리 좀 짧으면 칠팔백만 원, 뭐 천만 원대도 가능합니다. 스타렉스 오 밴이나 삼 밴 차량 어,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요. 매장에 삼 밴, 오 밴 합쳐서 거의 한 이백오십 대 이상 있어요. 엄청 많은 매물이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제가 좋은 차량으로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댕댕카였고요. 전액 할부, 전액 할부도 저렴한 금리로 가능하니까요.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